예. 저 어제 하체 운동했는데 모자를 쓰고 갔어요.
네.
모자를 쓰고 하체 운동을 했는데 언니가 그때 말했잖아. 언니는 어두우면 좀 졸린 스타일이야. 그래서 눈 시야 이렇게 자꾸 가려지니까 뭔가 계속 졸린 거야. 그래서 머리 안 감았는데 모자 벗고 했어. 근데 지금 또 시야가 어두워졌어. 모자 때문에. 벗을 수는 없어요.
왜요?
오늘 룩이 모자가 쓴 게 이쁜 룩이다.
아,
살 좀 많이 빠졌나요?
네. 이제 진짜 설현 같으세요.
네?
진짜 설현 같으세요.
뭐라고요?
설현.
설현아! 무서운 설현 어떤데?
오!
썸네일인가요?
네.
어, 진짜?
네.
어, 최다미 씨가 썸네일이라고 한 거 보면 굉장히 살이. 우리 사월 오일 대회죠?
네.
그죠?
네.
괜찮아, 사빈아. 어떻게든 되겠지. 그냥 나가는 거야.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근데 오랜만에 커피를.
음.
가시죠. 네, 복부 혈관을 봤어요. <laughs> 근데 이 얘기만 선생님한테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어.
음.
그 시즌에 그 조짐이 있거든. 내가 복부 혈관이 딱 보였다? 근데 그건 딱 한 대회 한 이 주 전. 이제부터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아, 이, 이, 삼 주 전인가? 지금 이제 한 달 남았잖아.
음.
한 달 남았는데 복부에 혈관이 보였다? 그러면 이제, 아, 나 다이어트 잘 되고 있다. 근데 심지어 나 어제 코스 요리 먹었는데, <laughs> 아니, 다이어트 중에 코스 요리가 나왔어.
네.
먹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렇지, 안 되지. 근데 잘 뺀다. 그러면은 할 말이 없는 거지.
아, 맞아요.
뒷먹을 했다. 뒷먹은 뒤에서 먹었다는 얘긴 건데, 몰래 먹었다는 얘긴 건데, 뒷먹을 했다. 근데 잘 빠진다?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 몸 좋으면 장땡이다.
맞아요.
다이어트 잘 되면 장땡이다. 그러고서 이제 나중에 내가 대회 때 네, 뭐 이 등을 하고 막 삼 등하고 입상도 못했어. 그럼 이제 그때 그 먹었던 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지. 내가 왜 먹었을까?
그치. 괜찮아. 양지. 엄지에서 양지로. 와, 추워요. 날씨가 많이 풀렸는데 우린 점점 추워, 그지?
네.
다민아. 아, 어제 하체를 했더니 어우, 다리야. 어휴, 오랜만이에요, 인클라인 플라이도. 음. 영상 찍을 때만 거의 하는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되는지는 전 잘 모르겠어. 아, 자꾸 많이 안 하려고 그러는데
네.
많이 안 하려고 그래. 아, 일요일인데 힘드네. 다미씨,
네?
괜찮아요?
네, 저는 괜찮은데. <laughs>
어, 어, 하체하고 다음날 너무 힘들어. 정신적으로.
음,
에휴. 아, 정말 몇 개 못하겠네. 어? 진짜 최다미. 가자. 음. 음, 음, 음. 오케이. 아, 오케이.
열네 개 하셨습니다.
진짜로?
네.
아, 언니 오늘 너무 힘이 없어. 아, 오늘은 중량을 못 올리겠어요, 다빈씨.
하실 수 있으세요?
아니, 항상 보면 일요일에 컨디션이 그렇게 안 좋더라고. 맞아, 언니 지금 되게 졸려.
음,
그리고 나는 카페인에 의존을 하면서 사는 스타일이니까. 지금 카페인 오늘 진짜 조금 먹었잖아.
네.
그래서 힘들다. 저것도 커피도 디카페인이다. 정신력으로 해볼게요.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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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다섯 개?
어,
맞지? <laughs> 열다섯 개 맞지?
네.
오케이. 후. 몇 개인지는 몰라요. 몇 개인지는 모르고. 몇 개 했어요, 근데 저?
저도 중간에 못 썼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진짜 세상에, 어디 살 빠졌어? 살 빠져 보여요?
네.
저번 주랑 똑같지 않나요? 별 말씀이 없으세요. <laughs> 아, 몸에 힘이 안 들어가. 음. 음. 에휴, 오케이, 가지마. 힘들어. 아휴, 속이 써. 입이 써. 커피 마셔서 그래, 근데 그거. <laughs> 아니, 언니가 예전에 작년, 아니, 재작년, 삼 년 전?
네.
아무튼 틸라피아를 진짜 많이 먹었어.
어, 네.
언니 단백질 구 번이 틸라피아였는데 틸라피아를 어떻게 맛있게 먹냐면은 그리고 또 스리라차를 진짜 많이 먹었거든?
음.
그리고 생김, 마른 김, 그 곱창김이라 하잖아.
어, 네.
그것도 진짜 많이 먹었었어. 근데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그게 이제 식물성 단백질로 풍부해가지고 변비에도 좋고, 그래서 그런 곱창김 먹어주면 괜찮긴 한데 어떻게 먹냐면 틸라피아를 으깨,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는 틸라피아를 가지고 와서 으깨, 그 다음에 브로콜리를 잘게 잘라, 그 다음에 밥을 넣어, 스리라차를 뿌려, 김에다 싸먹잖아.
음.
극락이야, 극락.
어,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언니는 이 식단이 너무 맛있어서 통제가 잘 안 됐지. 아, 진짜 맛있는데. 틸라피아 그 겉에가 이렇게 이제 얇은 데는 바삭바삭해지잖아.
음.
아, 거기가 이제 그 킥이야. 한번 이게 말랑말랑한 부드러운 식감이 딱 들어갔는데 거기서 바삭한 게 팍 하고 튀어나오잖아? 그럼 진짜 맛있어. 못 끊어, 못 끊어, 그거. 그, 그, 어, 그것만 기다려.
되게 행복해 보이세요.
아니, 지금은 이제 진짜 너무 단순하게 닭가슴살, 밥, 브로콜리 막 이렇게만 먹고
음.
먹는데 그때는 그렇게 맛있게 먹었지. 안 그러면 근데 더 감칠맛이 나가지고 딴 게 더 땡겨.
음.
차라리 다이어트 꿀팁을 물어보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 꿀팁을 많이 물어보거든?
오, 네. 네.
그냥 맛없게 먹는 게 최고야. <laughs> 그래서 입맛을 베리게 하는 게 최고야.
이게 꿀팁 맞나요?
네, 진짜로 괜히 감칠맛 나가지고 딴 것도 땡기게 할 바에는 차라리 입맛을 싹 베리는 게 나아. 이거 뭐가 제일 좋냐면은 오이, 그 청량함이지.
어, 오.
마무리 간식으로 딱 오이를 딱 씹어주잖아? 그러면 입안이 개운해져. 그래서 딴 거 생각 많이는 좀 안 나.
음.
생각 안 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 막 이제 즐겨? 어, 뭐 즐겨도 좋은데 그거는 이제 뭐 주말에. 어, 아까 막 배달 음식을 시켜 먹으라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홈메이드 피자 같은 거 있지. 집에서 만들어 먹는 또띠아, 피자, 그리고 이제 간식류, 브라우니 이런 거 해 먹으면 되지 뭐.
음.
어, 다이어트 꿀팁이 솔직히 어딨어. 그냥 칼로리 적자만 내면은 그게 다이어트인 건데. 어,
꿀팁 말씀해 주시기로 하셨는데.
아, 그 꿀팁! 입맛을 베리게 해라.
어,
입맛을 베리면 돼. 입맛을 베리면 생각이 안 나.
그걸 원하신 게 아니지 않으실까요? 구독자분들은?
아, 이게 노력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음,
힘들게 해야 그 결과도 소중한 거고, 어, 몸도 보상을 해줘요.
어.
어,
꼼수를 쓰면 티가 나요. 아시겠어요?
네.
꼼수를 쓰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주말에 이런 것도 있지. 단백질 급원을 좀 바꿔서 양질의 영양소를 조금 넣어준다든가, 탄수화물 좀 더 바꿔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음,
근데 목적에 따라서 어떤 다이어트를 하냐가 좀 관건이지 않을까? 어떤 게 목적인지. 우린 대회니까 이렇게 극한으로 몰고 가는 거고.
음.
일반 분들은 굳이 그럴 필요 있나? 그지? 운동을 조금 더 열심히 하시고요. 유산소도 조금 더 열심히 하시고요. 주중에 식단을 조금 잘 지켜보세요. 그리고 배달 음식 끊으면은 살 잘 빠져요. 배달 음식 시킬 바에는 헬스장을 등록을 하세요. 근데 내 의지가 안 돼. 그러면 피티 등록하는 게 맞아. 진짜. 돈이 아까워서라도 하고, 내가 트레이너가 아니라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는 거 그 자체가 약간 압박이 될 수 있거든.
어.
근데 그런 좋은 압박은 괜찮잖아. 그래야지 하지. 안 그래?
혹시 엠비티아이 T세요?
저 T는 아니고 F입니다. F.
아,
근데 이런 거는 또 단호할, 단호할 필요가 있어요. 저 리액션 장인이거든요.
아,
헉, 진짜? 이렇게. 아, 아, 돈이 날 이렇게 만들었나? <laughs> 아니에요. 저, 저 F입니다. 근데 나는 <clears throat> 나 아이에스티제이 같거든?
네.
그 엠비티아이 그 유형 검사 중에 뭐지? 나, 내가 호감 있는 사람인가? 나를 호감 있는 사람이 하면 안 되는 행동 중에 하나가 진짜 막 노빠꾸 직진. 진짜 막 거침없고 막 난 전개가 좀 빠른 거 싫어.
음, 음,
어, 이게 이 사람이 완전 마음에 들어. 그러면은 막 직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
네.
근데 나는 그게 좀 힘들어. 천천히 다가왔으면 좋겠거든. 좀 알아가고. 난 그런 게 좋은데 막 직진하는 사람들은 힘들더라고. 그, 근데 그게 아이에스티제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난 아이에스에프제이인데 말이야. 까볼게요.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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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빈아 이거 할 수 있겠어?
해보겠습니다.
네. 잘 나오나요? 잘 안 보이죠?
네, 여기 너무 밝아요.
그죠?